I'm just singing 'cause it's over.
인디밴드로 출발해 음원 깡패로 등극, 감성적인 음악으로 대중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어반자카파의 박용인이 백년손님 자기야에 출연하네요. 한국 나이로 이제 30인데 요즘 시대 상당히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같이 비오는 날 들으면 딱 감성 폭발인 어반자카파의 새신랑 박용인에 관해 궁금. 한 점, 결혼 이야기를 들여다볼까요? 1. 어반자카파 새신랑 박용인 누구? 이번에 백년손님 자기야에 출연하게 된 박용인은 1988년 9월 7일생으로 이제 30살입니다. 어반자카파 노래는 어쩐지 아주 오래전부터 들어온 것 같아서 그의 젊은 나이에 살짝 놀랐습니다. 히읗 계원디자인예술대 학사진예술과를 아직까지 휴학 중이군요. 그렇다면 한창 젊은 박용인과 같은 나이들의 스타가 궁금하니 살펴볼게요. 요즘 떠오르는 정혜인, 올해 대세남 중 한 명인 박서준, 박진주, 군에 입대한 김수현 등이 있고요. 지래곤, 태양, 임시완, 규현, 유아 등이 모두 30 즈음을 맞았습니다. 이 감성 깡패 밴드 어반자카파. 어반자카파는 R&B 소울을 하는 혼성 밴드라고 소개되는데 저는 그들의 음악이 소개되는 장르보다는 훨씬 부담이 없고 편안해서 좋은 것 같아요. 비오는 날 등 감성이 간질간질한 날 들으면 그냥 푹 젖어들죠. 록 일변도의 홍대 인디음악계의 새로운 길을 열어 던 기획사라 해야 하나요? 유희열의 안테나와 클래지콰이, 이승열이 등이 소속된 플럭서스 뮤직이 있는데요. 어반자카파는 플럭서스 뮤직에서 오래 활동하다가 2016년에 소속사를 메이크어스 스테이트먼트로 옮기고 새 앨범을 준비 중입니다. 3. 어반자카파의 히트곡과 활동. 어반자카파는 멤버의 탈퇴 등 약간의 부침을 겪었으나 권순일, 누군가와 이름이 같아 슬픈 조현아, 박용인, 이 세 명이 라인업으로 안정적인 활동을 펼쳐가고 있죠. 세 사람 다 인천 출신이라고 해요. 2009년 그들이 약관의 나이에 낸 싱글 커피를 마시고가 인디씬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며 플럭서스와 계약을 하는데 그때 낸 한 집에 그날의 우리가 큰 히트를 하면서 메인스트림에 성공적으로 안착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인디밴드 출신답게 곡과 프로듀싱에 이르기까지 다 멤버들이 하고 공연 역시 많이 하죠. 단독 공연은 물론이고 펜타포트나 지산 락페 등도 나갔지만 그린플러그드 서울이 그랜드 민타 페스타처럼 딱 어반자카파 맞춤형 페스티벌에도 단골 출연하죠. 아, 근데 전 어반자카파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렵죠? 소리내서 말하려면 늘 헷갈립니다. 어반자파카, 막 이렇게 은근한 예능 활동, 자신의 인스타그램 프로필에서도 올렸듯이 박용인은 연륜에 비해 상당한 식도락을 자랑합니다. 수요미식회 초반 고정 멤버이기까지 했죠. 하차가 상당히 아쉬웠을 것 같은데요. 2016년 4월에 중식당 편에 다시 출연해 반가움을 안겨주었죠. 또 나가수 초대전에 어반 자카파 멤버들과 함께 나가기도 했고 올해 2017년 여름에는 복면가왕까지 진출했죠. 누가 내 얼굴 밟고 지나갔어라는 이름으로 나왔는데 이 라운드에서 탈락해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센티미터의 키에 특히 쓰고 나오는 안경마다 화제가 되며 패션 센스도 은근히 뛰어남을 자랑하는 박용인의 모습을 예능에서라도 가끔 자주 봤으면 좋겠네요. 5 박용인 결혼, 아내, 아이와 함께 이룬 가족. 박용인은 2016년에 결혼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죠. 4년간의 연애 끝에 결혼에 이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가 참 인연이다 싶은 게 재밌네요. 박용인은 21살 때 아내와 두어 번의 만남 이후 소식이 끊겨서 궁금했는데 영국으로 유학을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연락을 한번 해볼까 해서 연락을 취했는데 인연이 되었는지 마침 영국 유학 중이던 아내가 한국에 잠깐 들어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용인은 유학 생활을 하는 아내가 한국 음식이 그리웠을 것 같아 곱창에 소주 한잔 하자고 작업을 걸었고 제대로 들어간 작업이었는지 박용인은 그날 아내와 첫 키스를 하게 되고 그날을 계기로 아내와의 만남을 이어갈 수 있었다고 하고 결혼한 이듬해인 2017년에 다인이라는 이름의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다고 하네요. 박용인 아내는 영국에서 유학한 건축학 학사 출신의 재원이라고 하는데요. 직업 등 알려진 바는 별로 없는데 공개된 사진들을 보면 인상 참 서글서글한 미인이네요. 나이들이 젊어서 그런가 정말 풋풋함이 넘쳐나는 가족의 모습입니다. 6 신혼박 용인의 결혼과 육아 백년손님 자기야에서 박용인은 상당히 특이한 게스트가 될 것 같아요. 연령이 상당히 어리기도 하고 감성 그룹 이미지가 강한 어반자카파가 그 수다스러운 MC와 패널들 앞에서 어떤 결혼 이야기를 펼쳐놓을지 참 궁금해지네요. 아내에게 상당히 애교가 많은 편이라는 박용인의 모습도 공개된다고 합니다. 채널 고정하고 시청해야겠어요. 관련 글 백년손님 자기야 허영란 루머 동영상 남편이 보고 되려 칭찬한 사연은 최민용과의 교제와 증산도, 대전 카페 세차장 등 궁금증 6 박준금과 동갑 나이 절대동안, 미스 롯데 출신, 님과 함께 김범수와 가상결혼, 김치 쇼핑몰 삼봉 김치로 1000억 매출까지, 불타는 청춘 새친구 안문숙 궁금증 6 연세대 성악과, 야구 운동선수, 걸그룹 LPG, 홈쇼핑 쇼호스트, 다이어트 지도사, 살림남 이민우역, 이세미 부부 이색 커리어 관심 끄는 이유, 백년손님 자기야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아래 공간 버튼 클릭 부탁드려요.